차는 X3입니다. X3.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문 여는 게 삼각형으로 생겼네요. 그리고 가운데 공간이 컵홀더가 있고 이쪽에 휴대폰 놓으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무선 충전이 되겠죠? 돼야죠. 그리고 이 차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돼 있고 이 가운데 콘솔은 깊긴 한데 좀 좁습니다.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보다 좁습니다. 이렇게 닫고 열 때는 여기 이쪽 누르면 열립니다. 이렇게 다시방 한번 볼까요? 다시방은 여기 이쪽 버튼 누르면 열립니다. BMW 다 안에를 까끌까끌한 이 재질로 다 마감을 해놨네요. 다시방을. 그리고 특이하게 공조기 이쪽에 바람 나오는 곳이 있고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가운데 공조 장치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그리고 핸들은 이제 보시면 이게 크루즈 같습니다. 크루즈 세트 모드 비슷합니다. 다른 여타 차량들하고 이 세팅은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. 한번 뒷자리 한번 가볼까요? 뒷자리 한번 타보면 시트는 딱딱하지도 않고 딱 적당합니다. 그리고 밑에 컵홀더 하나 있고 공간이 좀 있긴 한데 다 좁습니다. 여기는 이 차도 좁고 옆에 여기 또 살짝 핸드폰 같은 거 놓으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문 여는 방식은 또 이런 식으로 BMW가 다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창 수동으로 돼 있네요. 현대 그랜저는 자동입니다. 그리고 시트 박음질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가운데 이렇게 공조장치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 바람 나오는 곳이 가운데도 있고 이쪽은 B필러에는 없네요. 가운데만 있습니다. 가운데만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돼 있고 지금 이거는 X3입니다.